안녕하십니까. 자, 반갑습니다. 자, 과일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과일 찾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자, 이렇게 물 근처에 주변을 살피면은 야자수 나무가 있습니다. 자, 이 물 근처도 되고요, 해변가 근처도 됩니다. 여기가 해변가죠. 자, 해변가 근처에 보면은 야자수 나무가 있는데요. 자, 돋보기를 클릭해서 보면 배추 야자나무군요. 클릭하면은 코코넛이 있습니다. 자, 이 코코넛이 바로 과일 찾기의 그 과일이 맞습니다. 이렇게 코코넛이 있습니다. 홀리듀! 자, 이렇게 코코넛이 해변가에 있지만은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. 다른 방법은, 자, 이쪽에 마을섬에 도착을 하면요. 자, 이 마을섬에서 오른쪽 하단에 보이는 돋보기를 클릭합니다. 그러면은 산딸기 덤불이 보입니다. 이 산딸기 덤불에서 과일을 채집하면 됩니다. 이러면 과일 찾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 봐볼까요? 자, 또 다른 방법은 바로 장터입니다. 장터를 클릭한 다음에 음식 약을 클릭해 주세요. 그 다음에 식물성 식재료 클릭해 주시고, 그러면 여기서 이제 과일이 나옵니다. 과일이 비싼가요? 그러면은 옆에 검색, 위에 검색을 눌러준 다음에 가격을 한 300원대로 확인 눌러주시고, 그 다음에 찾기를 누르시면은 300원대 과일이 나옵니다. 50원짜리 과일도 있네요. 근데 과일인데 이걸 꼬치구이로 만들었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가격을 싸게 해서 과일을 손쉽게 찾는 방법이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여기서 예를 들어 30원? 자, 30원짜리 과일 있습니다. 아, 근데 이건 뿌리네요. 뿌리는 아마 과일로 취급이 안 되기 때문에, 자, 뿌리는 사지 마시고 과일을 이렇게 장터에서도 찾을 수 있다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과일 찾는 방법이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퀘스트 꼭 깨시기 바랍니다. 홀리듀!